경기도 양평이고요. 뮤헤어스토리라고 하는 미용실에 왔습니다. 원장님이 사용하신 지는 3개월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밴드에 작품 사진을 많이 올려주세요. 올라온 사진들 보면 원장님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양평 뮤헤어스토리 원장님이 리프팅 펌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이분 이제 머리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지금 요분은 염색이 뿌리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뿌리 염색을 하고 그 다음에 리프팅 펌 말고 이 겉에는 탄력을 주기 위해서 제가 나름대로 영양팩 파마를 할 거예요.
네. 순서가 이제 염색하고 리프팅하고 위에다 영양펌.
염색하고 리프팅하고 네, 팩하고.
네, 알겠습니다. 부터 하시는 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쪽 뒤로 넘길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앞으로 스타일이 이렇게 앞으로 가시는 거라 경계를 여기 잡으신 거죠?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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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네.
근데 보통 가르마는 이제 이 뒤쪽에 있게 되는데 이분 이제 더 올리실 거라서.
네. 지금 로트가 2호?
2호, 2호,
네, 2호 로트.
2. 그럼 느끼는 거 틀리죠?
네, 좋네요.
원장님들 하시는 거랑. 그러니까 제가 교육을 따로 안 받고 하고 유튜브를 봐서 하는데 저 편한 대로 하게 되더라고요.
원장님 회전수가 이게 한 바퀴예요.
네. 네. 저는 그냥 이 정도만.
한 바퀴만.
네. 근데 조금 바짝하기는 하죠. 그리고 PPT를 뿌렸을 때하고 안 뿌렸을 때 탄력도가 틀려요?
지금 이렇게 한 바퀴만 돌리면 자국은 좀 덜 하겠네요.
네. 그쵸. 그리고 자극이 많이 난 부시시 하면서 힘은 또 덜 붙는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자라나오면은 그렇게 로드는 웨이브가 살아나잖아요. 이제 굵기로 다 조절을 하는 거고, 바퀴 수는 보통 이렇게 한 바퀴.
그래서 원장님 시술 사진에 보면 고무줄 고정이 되어 있는 그 그림에서 보면 고무줄이 좀 일정하지 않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일자로 아니고 약간 틀어지는.
네, 그러니까 보통은 얘가 이제 반바퀴가 더 돌아가면 고무줄이 요 발톱 위에 등에 이렇게 가지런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게 발톱이 하늘을 보니까 그래서 원장님 고정했을 때 보면 지금처럼 예, 이렇게 틀어진 이 그림이 나오는 거군요.
네. 지금 약간 틀어져 있죠. 예.
그래서 원장님 고무줄은 뭐 이렇게 좀 삐뚤게 하시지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겠네요 또. 근데 되게 편안해 보여요. 손님도 되게 편할 것 같고.
그러니까 얼굴 안 쳐다보잖아요 이제. 풀 때마다 인상 찌그리지 않나 싶어가지고 쳐다보고 자국 안 나고. 이제 뒷머리 정도는 요 정도만 해드리고요.
인가요?
과수예요.
과수로?
네.
중화를 3번 하는 이유가 지금 이 펌제는 좀 일반 펌제랑 달라가지고 표면 경화가 되니까 그죠?
안 들어가요, 속에.
한 번에 하면 이제 그 경화된 것 때문에 그래서 여러 번 나눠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팩이 있기 때문에 흡수가 안 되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한 2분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칠하고, 그리고 한 1, 2분 있다가 풀으면서 또 칠해요.
또 한 번 더 하고. 아.
그러니까 손이 좀 많이 가요. 지금 트리트먼트만 하고 나온 상태. 안녕하세요. 양평 용문의 뮤헤어스토리입니다. 저희 샵은 클리닉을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열펌이라든가 두피 클리닉, 가늘고 힘 없는 분들을 주로 타켓을 잡고 있습니다. 가는 머리라든가 숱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블로그도 가능하고요. 네이버 검색하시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